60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도입 사업인 CPSP의 조달 업무 최고 책임자로서 스티븐 퓨어 캐나다 국방조달 특임장관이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방문했습니다. 퓨어 장관은 캐나다 정부와 기업 관계자들과 함께 한화오션 조립 공장을 둘러보며 용접 로봇을 활용한 생산 자동화 설비 등 첨단 제조 역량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번 방문에는 온타리오 조선소와 어빙 조선소, 베이비 조선소, 시스펜 조선소 등 캐나다 주요 대형 조선소 관계자들도 동행해 양국 간 조선 해양 협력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어서 퓨어 장관은 시운전 중인 장영실함에 승함해 잠수함의 성능과 내부 기술력을 직접 점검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희철 한화오션 대표이사를 비롯해 정부 관계자들이 함께해 함정 내부를 직접 안내했습니다. 승함을 마친 퓨어 장관은 대단한 경험이었고 내부 기술력이 매우 인상적이었다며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건조가 진행 중인 후속 잠수함 현장도 둘러보며 한화오션의 잠수함 생산 역량과 첨단 제조 기술을 면밀히 살폈습니다. 이번에 함께 방문한 캐나다 조선소 관계자들은 한화오션의 생산 능력과 실적을 바탕으로 현지 조선소와의 협력을 구체적으로 모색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스티븐 퓨어 장관은 캐나다 정부의 국방조달 정책을 총괄하는 핵심 인물로 대형 군사사업인 CPSP를 실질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이번 방문을 계기로 캐나다 현지 기업들과의 산업 협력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캐나다의 글로벌 경제 안보 공급망에서 핵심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희철 한화오션 대표는 이번 방문에 대해 CPSP 사업에 대한 현장 확인이자 신뢰를 쌓는 자리였다며 캐나다 해군과 산업 전반에 걸쳐 동반 성장하는 파트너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